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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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맷돌이 이렇게 있어. 맷돌 하려면 뭐가 필요해? 딱 지금 그죠? 요거 돌려야 되잖아. 그냥 돌리지 못하잖아. 딱 잡고 여기 넣었어. 자, 잡아. 잡고 돌린다. 이렇게 돌립니다. 돌려요. 한번 돌려볼까요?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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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오우, 야, 옛날에 돌렸던 기억이 나니까 확실히 잘 되시네요. 자, 반대쪽도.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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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자, 이제 양손. 자, 이제 됐어. 이렇게, 이렇게 돌립니다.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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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어우, 잘하셨어. 요 맷돌 가지고 박수 게임을 하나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자, 자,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돌리고 반대쪽 돌리고 양쪽으로 세 번을 돌리는 거예요. 자, 시작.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오, 잘하셨어. 이제 한 번씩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이렇게. 어우, 우리 어머니, 맷돌 잘 돌아갑니다. 준비. 시작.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laughs> 이게 운동 되는 거예요. 어머니들 맷돌도 힘없으면 못 돌리고 그렇죠, 맞죠? 그냥 돌리면 안 돌아가고 그렇죠. 아, 이제 한 번씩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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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이렇게 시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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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어이구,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두 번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머니 잘 결혼할 때 두 번씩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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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잘 돌아가서 우리 맛있는 요거 가지고 녹두전 해 먹자고. 어때요? 그죠? 두부도 만들어 먹고. 시작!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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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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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분명히 맷돌은 여기 있는데 <laughs>
안만 있게 안 돌아가는 게.
그러니까. 제대로 돌려야지. 하늘에 있는 게 아니요, 맷돌이. 아시겠죠? 자, 다시. 자, 여기서. 자, 엄청 올라가. 막, 올라가지 말고. 준비. 시작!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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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laughs> 자, 어머니들 은근히 힘들죠? 맞아, 맷돌 돌리기가 쉽지 않아. 요즘은 믹서기가 있어가지고 그냥 버튼 딱 누르면 뿌르르 돌잖아. 그렇죠, 맞아. 옛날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뭔지 알더라 알도 못해요.
맷돌 있으면서 요즘 번거롭다고 그것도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죠, 어머니? 맷돌 이렇게 딱 해서 맷돌로 돌려가지고 어머니 제일 맛있게 해먹은 게 뭐 있었어? 두부. 두부도 만들어 드셨어? 야, 두부 못 만들어서 많아요. 어머니는 뭐 드셨어?
두부 같은 거 많이 해 먹었어.
오, 두부 같은 거. 어머니는?
집에서 많이들 해먹을 텐데 옛날에.
우리 어머니 언제든지 봐봐요. 옛날 생각도 안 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자, 우리 다시 한번 두부도 만들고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딱 해서 맛있는 두부 말고 또 뭐가 있을까? 녹두전. 녹두도 갈고 또 그렇지요. 부침개 맛있게 먹게요. 준비 시작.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돌리고 짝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돌려 돌려 돌려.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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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이게. <laughs> 우리 어머니 줄넘기 하는데. 아, 새로운 건데, 맷돌로 가지고 줄넘기를 하셔, 그냥. 와, 이러면서. <laughs> 아, 대단하셔요.